안녕하세요. 성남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입니다. 선생님, 맛있게 조리한 음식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제공할 때에는 꼭 지켜야 하는 위생관리 사항들이 있어요. 어떤 것을 준비하고 실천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배식 전에는 위생복장 착용을 해주세요. 조리실에서 바로 식판에 배식하거나 배식 전용 용기에 담으실 때에도 위생모와 마스크를 필수로 착용해주시고, 만약 교실에서 배식한다면 배식하시는 선생님도 머리를 꼭 묶고 위생장갑도 착용해주세요. 조리가 모두 끝나고 배식이 시작되기 전까지 만들어둔 음식은 배식 용기에 뚜껑을 덮어 위생적으로 보관해주세요. 간혹 조리한 식품을 한 김 식힐 때 뚜껑을 완전히 열어서 식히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맛있게 만든 음식에 먼지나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으니 배식 용기에 담아서 뚜껑을 닫고 식히거나 뚜껑을 반쯤 덮어 식혀주세요. 조리실에서 미리 식판에 담아 배식하는 경우에는 음식을 먹는 곳까지 식판 뚜껑이나 덮개로 덮어서 이동해주세요. 배식을 할 때에는 음식별로 각각 개별 배식 도구를 두어 사용해야 하니 음식별 집게를 준비하여 하나의 집게로 여러 메뉴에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배식용 행주도 조리용과 별도로 구비하여 사용해주시고 매일 삶아서 소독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배식에 필요한 배식 전용 용기, 집게, 주걱 등 배식 도구는 매일 깨끗하게 씻고 소독해서 준비해주세요. 이때 열탕 소독은 물에 모두 잠길 수 있도록 도구를 넣고 끓여주셔야 해요. 끓일 수 없는 도구 등은 염소 소독해주셔도 좋아요. 또 조리가 모두 끝나고 2시간이 지나기 전에 아이들이 모두 먹을 수 있도록 조리 시간과 배식 시간을 조율해주시고, 더 먹기를 원하는 아이들에게 추가 배식이 가능하도록 여분의 반찬을 항상 준비해주세요. 식사가 다 끝난 후 남은 반찬은 남겨두지 마시고 조리한 그날 모두 폐기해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이렇게 배식할 때 어떻게 준비하고 뭘 지켜야 하는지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평소에도 잘해주고 계시겠지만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